예, 안녕하세요. 한국사 지도사 자격과정 제2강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2강은 신석기 시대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간석기는 전형적인 농경이다. 그리고 이 간석기, 요 왼쪽에 있는 간석기는 주로 돌도끼나 돌자구는 나무를 캐거나 뿌리를 캐거나 돌을 자를 때 쓰는 것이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간석기는 전형적인 농경 도구다. 뗀석기는 짐승을 자르고, 그죠? 고기를 떼내고 할 때 쓰는 거고요. 간석기는 전형적인 농경이다. 무지 중요하다 이거죠. 그리고 간석기는 내가 원하는 형태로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신석기시대는 이제 목적의식이 더 뚜렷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쪽과 같은 갈판과 갈돌이 나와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곡식을 놓고 이 갈판과 갈돌을 밀어요. 그러면 곡식의 껍데기가 이렇게 금이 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금에서 알갱이가 안 나와요. 알갱이가 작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빗살무늬 토기에다가 그걸 넣어요. 그리고 물을 이렇게 넣어. 그리고 긴 막대로 저어요. 젓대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엄청난 소용돌이가 돌면 위쪽에는 원심력이 나와요. 물이 옆으로 퍼지려고 하고, 그다음에 아래쪽은 좁기 때문에 밀도가 높기 때문에 구심력이 생겨요. 어떻게 되느냐? 껍데기는 원심력을 받아서 위로 가려고 하고 알갱이는 구심력을 받아서 밑으로 내려가요. 그러면서 찢어져 가지고 알갱이가 밑으로 톡 떨어져요. 그리고 껍데기만 싹 건져내면 되죠. 그리고 거기다 불을 떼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죽떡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석기 때 최초로 먹었던 게 죽이거든요. 그 다음에 좀 더면 떡밥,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밥. 무쇠솥이 나오기 전까지는 밥을 못 먹었어요. 실제 이것을 우리가 한탄강에서 해봤어요. 그랬더니 15분 만에 밥이 완전히 됐고요. 또 아이들이 이런 말 하거든요. 아니, 흙이 있어가지고 밥에 흙이 나올 거라고. 곡식을 하면요, 거기서 녹말이 나오거든요. 녹말이 이 안에 토기 속에 들어가가지고 이미 투명하게 돼서 이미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혀 흙 안 나옵니다. 전혀 관계없습니다. 팍팍 긁으면 흙이 나올지 몰라도 팍팍 안 긁으면 돼요. 그리고 이것은 설거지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 풀 같은 거 있죠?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대략 털어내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아마 발전해서 양치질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간석기는 전형적인 농경 도구이다. 그리고 후기에 돌아오면 반달 돌칼과 돌낫이 많아졌다. 그런데 잠깐 여기서 오해하는 거. 이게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데 반달 돌칼은 우리가 평양 남쪽은 신석기시대에 나타나질 않아요. 생산력 규모가 낮다라는 거예요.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청동기 시대 때 반달 돌칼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요동 지역의 반달 돌칼은 신석기 시대에 이미 나와요. 요동에 있는 반달 돌칼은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누가 더 과학적이고 발전된 거예요? 요동이 훨씬 발전된 겁니다. 왜? 거기다 끈을 넣어서 손에다 묶어서 지렛대 힘을 더 이용하는 거죠. 그렇지 않은 것은 무지 힘들어요. 왜? 이게 끈이 없으면 모든 걸 손바닥 힘으로 이걸 따야 돼요. 그러니까 힘이 많이 들어요. 아시죠? 손바닥 힘으로 한다는 거. 예? 예. 머슴손이 아니면 힘들어요. 그런데 연약한 여성손도 지렛대만 있으면 톡 톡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요동반도의 요동 지역의 가장 특징적인 반달돌칼이 구멍이 두 개 있는 건데 바로 우리 한반도의 청동시대에 나오는 반달돌칼이 그 유형을 그대로 닮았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신석시대 때 만주 지역이 훨씬 더 생산력이 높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발달했다는 거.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